아비 마귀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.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다. 여기 나오죠. 처음부터 살인한 자다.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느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. 좀 보세요. 거짓의 아비, 처음부터 살인자. 이게 지금 창세기 삼 장을 얘기하는 겁니다. 지금 창세기 오 장에 이 죽음의 족보가, 이 죽음이 어디서부터 왔냐? 누가 죽인 거냐? 마귀가 죽인 거예요. 뱀이 죽인 거예요. 뱀이 뭘로 죽이는 거예요? 칼로 죽이는 게 아니에요. 거짓말로 죽이는 거예요. 하나님의 말씀을 살짝 바꿔서 거짓말로 속여서 죽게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제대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. 성경을 어설프게 하니까 이단들이 와가지고 계속 미혹해가지고 결국은 속는 거예요.